등산복 차림의 남성 두 명이 집으로 접근합니다. 창문을 뜯어내고 집으로 침입을 하는데요. 삼십 초도 채 걸리지 않았습니다.
와. 이인조 전문 털이범인가 봐요.
집에 사람은 아무도 없는 거예요?
은퇴한 노부부가 살고 있었는데요. 모두 외출하고 가사도우미 여성 혼자 집에 있었습니다. 집 안으로 들어온 이인조 강도는 다짜고짜 흉기를 들이대며 가사도우미를 결박했습니다.
이들이 원하는 건 하나, 금고였습니다. 꺼내놓고는 휴대가 가능한 쇠절단기를 이용해서 반복적으로 갈아냈습니다.
와.
수차례 시도한 끝에 결국은 금고를 열었습니다.
잠시 후 이들은 삼천사백만 원 상당의 금품을 챙겨 현관으로 빠져나와 달아났습니다.
이 털이범들이 처음이 아니었어요. 사 개월 동안 용인, 분당 등의 인근 지역에서 비슷한 수법과 인상착의를 가진 사건이 모두 네 건이나 되었습니다.
사건이 해결되지 않은 채 이 년이 흘렀습니다. 권근원 형사님이 계시는 광진경찰서에 새로운 경찰서장이 부임하게 됩니다.
오자마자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이 사건 좀 해결해 봅시다 하면서 사건을 내미는데 전원주택 강절도 사건이었습니다.
서장님이 범행을 경기도에서만 한 게 아닐 거다. 어쩌면 큰 사건일 수도 있다. 비슷한 수법을 찾아보자 라고 간곡히 얘기했다고 합니다.
그럼 한번 생각해 보겠다고 하고 사실은 거절의 뉘앙스로 한 건데 한두 달이 지나고 서장님이 또 그 사건 얘기를 꺼내더라고요. 결단을 내렸습니다. 소장님께 팀을 만들어 달라고 했어요. 능력이 출중한 형사 열 명을 뽑아서 티에프팀을 하게 됐습니다. 사건이 일어난 관할 경찰서에 협조를 구하고 별동대 팀원을 이 인 일 조로 짜서 직접 보냈습니다.
남아있는 건 기록밖에 없기 때문에 분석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일이 되는데요. 별동대 팀원들이 매일같이 내용을 정리를 하고 회의를 하면서 계속 수사에 매진을 했습니다.
단서가 나왔나요?
경찰에서 구축해놓은 범죄 수법 조회 시스템이 있는데요. 전원주택 강도 사건을 쭉 검색을 해보니까
몇 건이나 되나요?
수천 건의 사건이 검색이 됩니다. 범행 수법이 유사한 현장을 추려봤는데요. 경기도 용인, 성남, 그리고 경남 진주, 부산 기장까지 총 여섯 군데의 동일범의 소행으로 보이는 사건이 나타났습니다. 범행 현장이 모두 도심을 벗어나 있고 산과 인접한 고급 전원주택이었습니다. 피해 지역 특성상 은행을 자주 드나들기가 힘들기 때문에 집에는 금고가 있을 것이고 보석과 같은 고가의 귀중품도 함께 보관되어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전원주택에는 은퇴한 노부부가 살고 있는 경우가 많잖아요. 아무래도 저항하는 힘이 상대적으로 약할 수밖에 없겠죠.
범행 현장에 있었던 씨씨티비 중에서 카메라는 제외를 하고 저장 장치가 있는 본체만 가져갔습니다. 다행히도 이제 미처 가져가지 못한 씨씨티비 본체에서 이인조 범인의 모습이 남아 있었습니다. 등산복 차림이었고 얼굴 전체를 가린 복면을 썼습니다. 손에는 목장갑을 껴서 지문이나 디엔에이 같은 흔적 증거도 노출되지 않게 했습니다. 집에 침입할 때는 신고 있었던 신발을 벗어서 족적마저 남지 않도록 하는 치밀함을 보였습니다.
매일 밤낮으로 자료를 들여다봤습니다. 매치를 보다 보니까 눈에 띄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경남 진주, 부산 기장, 경기 성남 현장에 동일한 게 발견이 됐습니다. 담배 꽁초였습니다.
국과수에 분석을 의뢰했습니다. 담배꽁초에서 디엔에이가 검출되고 범죄자 디엔에이 데이터베이스와 서로 대조를 해봤는데요. 부산 기장, 경기도 성남에서 발견한 담배꽁초의 주인은 특정할 수 없었습니다.
진주 사건 같은 경우에는 담배꽁초가 발견된 위치가 조금 좀 특이했어요.
어디에서 나왔죠?
여기에서 나왔습니다.
어, 이거 금고 아닌가요?
그것도 한 움큼이
<gasps>
야.
들어있더라고요.
빨리 도망가야 되는 순간이잖아요. 거기에 서서 줄담배를 피고 거기다 버리고 간다?
이렇게 오염된 증거물을 사용되는 경우는 극히 드문 일입니다.
복면 쓰고 장갑까지 쓰고 심지어 신발을 벗고 범행을 하고 일부러 담배꽁초를 남겼다? 이건 좀 이상하긴 하네요.
금고에서 발견된 담배꽁초들을 국과수에서 검사했습니다. 범죄자 디엔에이 데이터베이스에 등록된 것이 있었습니다. 담배꽁초의 주인은 창원에 사는 한 남성이었습니다.
그런데 전원주택 강절도가 발생한 그 시각에 알리바이가 있었습니다.
그 시각 그 사건 현장에 없었다는 얘기잖아요.
그런데 이 남성이 평소에는 담배를 안 피워요. 경유장에서만 피우는데 이상하네요 하고 절도 사건이 벌어지기 전에 경유장에 간 적이 있다고 했습니다.
어쩌면 이 범인이 경륜장에서 다른 사람이 핀 담배꽁초를 수거를 해서 사건 현장에 두고 갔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수사에 혼선을 주기 위해서요.
그것까지 생각을 했다면 정말 고단수네요.
용의자는 특정하지는 못했지만 담배꽁초가 발견된 이 세 곳의 사건은 동일범들의 소행이 분명해 보였습니다. 부산 기장에서 발생한 절도 사건을 다시 살펴보는데 몇백 미터 떨어진 야산에서 무언가 태운 흔적을 발견을 했습니다. 그 옆에는 도난당한 귀금속 모조품이 있었습니다.
뭔가 증거를 태웠을 수도 있는 거네요.
범행 장소가 상가 인접한 전원주택이라고 했잖아요. 이 범인들이 산으로 도주를 한 겁니다. 날이 어두워지고 가을 날씨였기 때문에 산은 꽤나 쌀쌀했다고 합니다.
쉬면서 이게 모닥불을 켰던 것으로 추정이 되는데요.
그곳에서도 담배꽁초가 발견됐습니다.
음? 진짜 어떤 시그니처처럼.
검사를 해봐야 되겠죠? 디엔에이 주인은 사십 대 남성 김 씨였습니다. 강절도 전과 무려 구범이었어요.
기장경찰서에서 이미 김 씨를 조사를 했었는데
저 아니에요. 경륜장에 담배를 피웠는데 누가 거기서 가져간 거예요.
이 사람도 아닌가 봐요.
근데 두 사람이 답변이 너무 똑같은 것도 저는 이상하거든요. 가져간 사람이나 알 수 있는 얘기 아닌가요?
기장경찰서에서도 너무 수상하니까 이제 영장을 신청했어요.
네.
그런데 증거 불충분으로 기각됐습니다. 결국 김 씨는 무혐의 처분을 받았습니다.
아무래도 김 씨가 너무 수상했습니다.
무슨 수로 다시 잡죠?
김 씨를 더 수사하려면은 영장이 꼭 필요했어요.
권근원 형사님이 열 장이 넘는 영장 신청서를 들고 직접 검사실로 갔습니다.
검사가 광진서 관할도 아닌데 어떻게 하려 그러냐. 꽤 오래 범인을 못 잡은 사건인데 가능하겠냐. 일단 체포영장과 통신영장을 발부해 주시면 꼭 잡겠습니다. 설득을 했어요. 그랬더니 영장이 발부됐습니다.
휴대전화가 사용된 기지국을 통해서 김 씨가 김해에 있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직원들을 데리고 김해로 내려갔습니다. 원룸의 친구로 보이는 남성하고 같이 살고 있었어요. 저녁에 원룸 계단 센서 등이 켜졌다가 꺼지더라고요. 범인이 어딜 가나 싶어서 봤더니 룸메이트였습니다. 집을 보니까 불이 켜 있더라고요.
드디어 용의자가 집에 혼자 남겨지게 된 거네요.
이때다 싶어가지고 바로 집으로 올라갔습니다. 직원들하고. 문을 똑똑똑 두드리고 광진경찰서에서 왔으니 문을 열어달라고 했는데요.
순순히 문을 열어주었습니다. 그리고는 픽 웃더니
광진서에서 왜 오셨어요? 저는 광진구 쪽에 한 번도 간 적이 없어요.
진짜일까요? 이게 진짜 가본 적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 걸까요?
체포영장을 보여주고 차에 태웠습니다. 차 의자에 딱 앉자마자
기장경찰서도 갔다 오고 진주경찰서도 갔다 왔어요. 형사님, 소용없어요. 무혐의 처리됐어요. 저는 광진구하고 관계가 없는데 왜 날 잡아가요?
서울까지 약 다섯 시간이 걸렸는데요. 권근원 형사님도 김 씨도 아무 말도 없이 조용히 올라왔다고 합니다. 다섯 시간의 운행 후에 사무실에 도착했습니다. 별동대 수사팀은 조사를 하기 전에 회의를 했어요. 어떻게 자백을 받을까 논의한 거죠.
출입구 기록을 살펴봤는데요. 김 씨가 사십 대 남성 이 씨와 홍콩으로 출국한 기록이 있었습니다.
이 씨는 절도, 강도, 특수, 강간 등 무려 전과 십육 범이었어요.
와, 거의 뭐 범죄가 직업인 사람이네요.
범죄 수법을 조회해보니까 공범이 분명해 보였습니다.
이 와중에 또 이 씨는 혼자서 또 주택을 털다가 절도로 잡혀서 출소를 한 달 남긴 상황이었습니다. 절도범들은 이게 훔친 것들을 팔아야 되기 때문에 분명히 이 씨랑 김 씨 공동으로 연결된 장물아비가 있을 것입니다.
그렇죠.
주변 인물을 싹 조사를 했는데요.
네.
철학관을 운영하면서 뒤로는 작물을 처리하는 박 씨가 있었습니다. 공갈 사기 전과 육범이었어요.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진주교도소에서 같이 복역을 했습니다. 처음에 이 씨와 장물아비 박 씨가 서로 잘 몰랐는데요. 두 사람과 두루두루 친했던 김 씨가 소개를 시켜줬다고 합니다.
이 씨가 출소하는 날 김 씨와 박 씨가 찾아옵니다. 전원주택이 돈이 된다 이러면서 이 씨를 꼬셨어요. 이렇게 삼 인조 강도단이 탄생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장물아비가 작물을 처분을 하고 정산을 제대로 안 한 것 같아요. 판매 금액은 장물아비밖에 모르니까 중간에서 장난질을 한 것 같아요.
천만 원 받았는데도 한 육백만 원밖에 못 받았다 이런 식으로 거짓말을 하고 이백만 원씩만 나눠주고 이랬다는 거잖아요. 재주는 곰이 부리고 돈은 왕서방이 버는 구조였던 거네요.
장물아비를 통하는 게 가장 안전하고 편리하니까 농간에 넘어갈 수밖에 없는 거죠.
정황을 좀 꿰맞춰 보니까 장물아비 바씨, 김씨, 이씨 사이에 균열이 생긴 게 느껴졌어요.
김 씨 입장에서는 손도 안 대고 코 풀고 잘 사는 이 박씨 장물아비가 얼마나 얄미웠겠어요, 평소에도.
교도소 너 혼자 독박 쓰고 갈래? 그래도 괜찮아?
네, 형사님.
그래, 얘기해봐.
말하면 형 좀 줄여줄 수 있는 거죠?
네 얘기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다르지.
제가 했어요. 박 씨가 현장에 내려주고 이 씨랑 저랑 응. 집으로 들어갔어요.
확실해? 네. 그래. 그래, 알았어.
와, 와, 드디어 자백을 받아내셨네요.
진짜 박수 치면서 환호했습니다. 서장님한테 전화 드려서 자백했습니다 하고 얘기하니까 엄청 좋아하시고 수고했다고 격려해 주시더라고요.
바로 공범 이 씨가 있는 포항교도소에 가서 수사 접견을 신청했습니다. 사실 거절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씨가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는 상황이었죠.
나왔나요?
처음에는 룰루랄라 하고 나왔어요. 뭐 아주 기분 좋게 나와가지고.
난 광진구에 간 적도 없다면서 김 씨랑은 또 똑같은 반응을 보였습니다.
김 씨가 자백을 할 때 동영상을 촬영을 했어요.
나도 자백했으니까 너도 자백해.
영상을 딱 보여주니까 완전히 못 씹은 표정을 짓더라고요. 그러면서 범죄 혐의는 끝까지 부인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럼 너는 법정에 가서 친구들하고 잘 싸워라. 그냥 나는 갈게. 그러고 나왔습니다.
장물아비 박 씨가 있는 부산으로 형사팀이 향했습니다. 박 씨는 한 여관에 머물고 있었는데요.
오, 드디어 잡았네요.
장물애비를 여관에서 체포한 후에 집을 수색을 했어요. 집에는 기금속하고 통장이 여러 개 있었습니다. 억 단위 돈이 들어있더라고요.
이천십일 년도부터 총 사 년간 벌인 절도 행각만 서른여덟 건, 피해액이 십이억 육천만 원에 달했습니다.
진짜 까놓고 보니까 정말 어마어마한 놈들이었네요.
어떻게 사 년 동안 범죄 행각을 벌였는데 들키질 않았을까요?
먼저 장물애비 박 씨가 범행 대상이 될 주택을 물색을 했습니다. 전원주택 홍보 자료를 이용했는데요. 홍보 자료를 보면 몇 평인지, 가격은 얼마인지, 어느 도로의 인터체인지와 가까운지 정보가 나와 있잖아요. 그걸 보고 범행 대상을 선택을 한 겁니다.
진짜 영악하네요.
목표가 정해지면은 박 씨가 고급 외제차를 이용해 가지고 김 씨하고 이 씨를 내려줬어요. 그런데 주택 단지 가까이 가지는 않고 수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김 씨와 이 씨를 내려줬습니다. 그러면 김 씨와 이 씨가 등산객인 척 걸어서 이동을 했어요. 범인들은 산으로 들어갔습니다. 전원주택이 잘 보이는 산속에 자리를 잡고 하루 동안 마을의 동태를 살폈습니다. 다음날 범인들은 선택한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집주인이 없으면 없는 대로, 있으면 흉기로 위협해서 모조리 털어갔습니다.
어떻게 한 번도 안 걸렸을까요?
범행 후에는 다시 산속에서 미리 준비해간 옷으로 한복을 하고 하루 뒤에 내려왔던 거죠. 그리고 대기하고 있던 장물애비 박씨 차량을 이용해서 유유히 사라졌습니다.
장물아비 박 씨가 단순히 장물을 처리하는 역할만 한 게 아니라 일종의 설계자이자 사실상의 리더 역할을 했다는 느낌이 있네요.
장물아비 박 씨가 두는 장기판의 말에 불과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담배꽁초들이 현장에 있었잖아요.
범인들이 평소 경마장, 경륜장 같은 곳을 많이 다녔어요. 흡연 장소에 피다만 담배꽁초가 아주 수북히 쌓여 있습니다. 비닐봉지에 담은 후 범행 현장에 가지고 온 거죠. 결국 김 씨가 버린 담배꽁초 때문에 해결이 됐으니 사필 규정입니다.
판결 어떻게 나왔어요?
주범인 김 씨는 징역 십 년, 공범인 이 씨는 징역 팔 년, 장물아비 박 씨는 칠 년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절도죄 치고는 좀 많이 받은 거죠.
범행 횟수 때문에 상습성이 있다고 봤을 것이고, 내가 폈던 담배꽁초를 경륜장에서 누가 가져갔다 이렇게 허위로 진술한 것이 참작된 것 같습니다. 여러 관서에 이제 흩어져 있는 기록들만을 모아서 해결해야 하는 정말 쉽지 않은 사건이었습니다. 공근현 형사님의 여러 사건을 관통하는 날카로운 눈이 사건 해결의 스모킹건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하나하나 개별 사건으로 봤을 때는 진짜 보이지 않습니다. 전체를 놓고 보니까 중요함을 발견했던 거고, 수사에 또 다른 어떤 관점을 알게 해준 사건이기도 합니다.